그러니까 김학의도 성접대가 아니다가 아니잖아. 공소시효가 지나서 입건을 못한다잖아. 그러니까 했다는 거는 사실이잖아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김학의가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떳떳하면 왜 도망가려고 그래. 근데도 그런 걸 가지고 또 고발을 하고 별의별 수단을 다 써가지고 검찰은 보호해야 된다. 검찰 식구는 무조건 보호해야 된다. 이게 그들의 관행이야. 그래가지고 억지들을 쓰는 거지. 특권층이 있어. 그 속에서도 검사 속에서도 판사 속에서도 특권층이 있어. 그런 거 접대받고 서로 알선해주고 하는 카르텔이 조직적으로 엮여가지고 그거 못 건드리는 거지 아직은. 근데 누가 좀 그거 건드려서 확 깨버려야지. 일망타진 좀 해야지. 이번 김학의 사건 가지고 좀 해보면 어떨까? 그거 국민이 다 아는 범죄인데 그런 것도 덮었다. 다 아는 사실이잖아. 그러니까 다시 떠오른 이유는 그렇게 국민들의 정죄를 받아야 될 때가 된 거지. 국민들이 못 참아줄게 이제 다시 떠오른 거야. 그때는 또 그렇게 넘어갔는지 몰라도 이거 다시 짚어봐야 되겠네. 그런 거지. 이준석 성접대 받았다 뭐 했다 그래가지고 당에서 쫓아냈는데 김학의는 그렇게 해서 공소시효 지났다고 넘어가는 거 온당치 않은 거잖아. 그러면 공소시효가 없어져야 돼. 새로운 법을 만들어서. 무슨 공소시효야. 범죄자들 그것 때문에 질질 끌면서 김건희 하는 거 봐봐. 어떻게 해서든지 공소시효 맞춰서 무혐의 받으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수사 못하게 하고 그러고서 여태까지 질질 끈 거잖아. 그러니 방패 방패를 겹겹으로 치고서 시간을 끌면 공소시효 지나면 그때 무혐의 처리하고 뭐든지 자기네들이 쓸 수 있는 방책을 다 써가지고 다 있는 죄거든. 자기네들이 알아. 있는 죄를. 그렇기 때문에 권력을 잡아서 그 방패 노릇을 해야 되는 거잖아. 그래 놓고는 누구 보고 방패라고 그래. 방패 국회라 그러고. 자기네가 쓰는 거를 그대로 하더라고. 윤석열 정권이 하는 짓 다 보면 이번에 영장 청구하는데 써놓은 거 내용을 봐도 딱 윤석열 그쪽 식이더라고. 말도 안 되는 거. 어찌 그리 궁색할고 격도 없고 바닥에 떨어졌어. 그들은 자기네들이 진짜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건지 부끄럽더라도 일단은 밀고 나가야 하는 거겠지. 방법이 없으니까.